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칠월 사일 월요일 말씀, 지혜를 보배가, 보배 찾는 것 같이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 또 있나요? 아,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아멘. 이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그 모두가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싶어 하죠. 에, 여러분 가운데에서도요, 그 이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신 이 경험을 가지고 있는 분도 분명히 계세요. 그 어떤 이는요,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죠. 아주 절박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어 찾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성경을 읽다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말씀 속에서 만나기도 하지요. 어떤 분은 찬송하다가 하나님의 그 은혜에 사로잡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요. 예배드리다가 만나는 이도 있고요. 뭐 꼭 자다가 꿈속에서 만나는 분들도 있죠. 어, 우리 안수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고가 나서 이렇게 수술받기 직전에 어, 이 예수님을 만나는 어, 그러한 체험도 있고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요, 이전과 이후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났다 안 만났다 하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이전과 이후가 분명히 달라져요. 그러면 이전에는 내가 믿음 없이 살았느냐? 그것은 아니거든요. 믿음을 가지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이 이렇게 늘 희미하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지는 않지만 그것이 체감되어지거나 이것이 정말 실감이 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늘 이렇게 의심이 자리하면서 이렇게 흔들리는 가운데에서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딱 만나게 되어지면 그냥 그러한 의심이 한 방에 사라져버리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떤 현상이 생겨나냐면 오 절 이하와 같은 그러한 현상이 그에게 그 달라짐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죠. 그 오 절에 보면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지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그냥 알게 되어져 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은 이전에는 지식으로만 알, 알, 아, 아는 하나님이었다면 경험하여 아는 하나님이 되어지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하는 것이 지식으로 알던 것이 체감되어져 가지고 바로 이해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게 되어져요. 이전에는 막연한 멀리 계신 하나님과 같이 느껴졌던 그분이 나와 너무나도 가까이 계신 분으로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그 경험하여 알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런가 하면 육 절처럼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전에는 성경을 읽어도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성경을 이해하게 되어져 버리는 거죠. 어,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그 성경을 보는 눈이 달라져 버려요. 이전에는 합리적이고 뭐 과학적이고 어, 그 논리적이고 이런 거 따지게 되어져요. 아, 이거 논리적이지 않다. 아, 이거 합리적이지가 않다. 이건 과학적이지가 않다. 아, 이 부분은 잘 이해가 안 간다. 그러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성경을 보는 관점은요, 그냥 다 믿어지는 거예요. 다 믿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어져도 믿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어지는 것은 아, 차차 하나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실 거야. 이, 이러한 생각으로 말씀을 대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 버려요. 이전과 세상을 바라보는 것, 생각하는 관점, 세계관, 이 모든 것이 재배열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요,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어집니다. 이전에는요, 어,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되어지고 성경 말씀이 내 삶 가운데에서 어떤 이권과 내 손해와 뭐 이러한 것들이 이렇게 맞물리게 되어지면 그 충돌이 일어나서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을 선택하게 되어지죠. 내 유익을 선택하게 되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달라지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은밀히 보시는 아버지를 알기 때문에 정직하게 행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다는 것을 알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어떤 유익이 걸려 있어도 아, 이전 같았으면 눈 질끔 감고 그것을 선택하지만 하나님께서 어, 결산하신다는 사실을 알기에 어, 은밀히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을 또 기대하기에 정직을, 손해보더라도 정직을 선택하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칠 절 하반절에 행실이 온전한 자, 온전한 행실을 또 선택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매사에 주께 하듯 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전에 뭐 직장 생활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주인이 보거나 뭐 사장님이 보거나 아니면 내 윗사람이 보거나 그럴 때에 잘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나 혼자 있을 때에는 그냥 내 편한 대로 할 수도 있는데 매사에 주께 하듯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행실이 온전하게 되어진단 말이죠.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어, 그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그리고 성도들의 길을 보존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을 만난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인 거죠. 그런데 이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느냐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만나느냐. 사실 공식이 없어요. 만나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마다 다 저마다 방법이 달라요. 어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는 성경 읽다가, 누구는 기도하다가, 누구는 예배드리다가 찬송드리다가 어떤 사고를 당해서 다 달라요. 그래서 아, 하나님을 만나는 데에서는 아, 이러이러해야 하나님을 만난다 라고 딱히 공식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출물이 있어요. 꽉 짜가지고 이 물기가 있는 이 마른 이 뭐라 그래야 되나요? 이거 그 행주? 행주를 그래도 꽉 짜면은 거기에서 물방울이 나오는 것처럼 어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런 개연성이 있는 그 무엇이 있어요. 그 뭐냐면 갈망인 거죠. 갈망. 간절함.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면 주님께서 약속하셨죠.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마치 그런 것처럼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어떤 간절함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그를 만나주시는가, 그 태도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그렇죠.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그렇죠. 여기에서 보면 나의 말과 나의 계명은요, 이 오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과 관계가 있어요. 즉 이것은 그 솔로몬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혜, 즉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깨달아 알아서 그것을 실천하여 사는 것을 목적을 두고 전하는 말씀이 될 겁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며 그리고 그것을 간직하는 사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마음을 거기에 두며 여기서 보면은 지혜, 명철, 지식 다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파생적인 그러한 유익이 있는데 그것이 지혜이고 명철이고 지식인 거죠. 그러한 것을 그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오 절부터 구 절에 이르는 그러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들이 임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즉 무엇이냐? 하나, 이게 마음가짐과 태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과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가? 그것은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읽기도 합니다. 그런데 늘 하다 보니까 이것이 습관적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들으려고 하고 간절한 마, 마음을 가지고 읽으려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간절함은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내 마음에 그 말씀을 자꾸 새겨넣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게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개인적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이 이 내 마음에 내장되어져서 일상을 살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되어지는 어떤 지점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그럴 때 반드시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단 말이죠. 어, 불의한 일이 나에게 다가올 때에는 정직함을 생각하게 하시고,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말과 생각을 하게 되어지면, 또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그 말과 그 행위와 어떤 뒷담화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에 대한 말씀을 내게 또 담겨주시고, 마치 그런 것처럼 매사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령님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럴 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그렇게 내 습관대로 일어나는 그런 죄악들에 대해서 충돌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에 반응하여 선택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의 태도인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말씀을 들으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 기울이시는 그것은 일상의 삶 속에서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감으로 우리의 마음밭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참으로 간절히 찾는다는 것을 보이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복이 되는 방향으로 우리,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러한 하늘의 신령한 것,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여러분 마음에 깊이 간직하시면서 일상의 삶 속에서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간직하시는, 그리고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